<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바사남입니다. 오늘 날도 좋고 바람 한 점 없습니다. 오늘 간만에 짬나 왔습니다. 짬나. 느낌이 전갱이가 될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현재 수온이 한 15도 정도 나옵니다. 수온이 15도. 자, 볼라바늘 한 10호 정도. 그다음 미끼 밑에는 공매를 넣어놨고요. 지털에다가 감성돔 밑밥을 조금씩 이렇게 뿌려가면서 하고 있어요. 아, 동산 사장님 올라온다. 전갱이 올라온다. 뭐 내려가면 가면 돼. 뭐 하나 물었어. 내려가는데 바로 물어보네. 아, 전갱이네. 우씨, 전갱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전갱이. <laughs> 아, 이제 이번 주말에는 많이 오셔도 될 것 같네요. <laughs> 수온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네, 어김없이 전갱이가 무네. <coughs> 와, 입질이 들어왔는데, 그렇지. 약간 입질이 들어왔는데 과연 전갱일까요? 전갱이 같습니다. 망상어는 탈탈 털었을 건데, 예, 전갱이 맞네요. 자, 사이즈는 조금 뭐 아쉽지만 전갱입니다. 일단. 아, 자, 방금은 제가 두 바퀴를 감았습니다. 두 바퀴. 저 아까 세 바퀴 감다가 두 바퀴를 감았어요. 두 바퀴. 주말에 오십시오. 고기 많이 물 것 같아요. 입질이 얕게 들어왔어요. 얕게. 그래서 세 바퀴에서 두 바퀴로 바꾸고 초리대가 살짝 내려가길래 조금만 더 기다리니까 똑같은 반응으로 똑같은 패턴의 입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챔질을 했더니 그 전갱이 물고 있네. 아, 오.
느낌이 좋아요. 지금 느낌 좋습니다. 아, 입질이 싹 당기는 게 아니고 그냥 초리대 끝이 살짝 그냥 움직입니다. 살짝 이렇게 살짝 한 1cm, 1cm 미만, 한 0.5mm 움직이는 것 같아요. 0.5mm. 그거를 봐야 돼요. 그거를. 아이씨. 그렇지. 야, 입질 진짜 약다. 와, 무슨 전갱이가. 자, 올라옵니다. 전갱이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전갱이 올라옵니다. 전갱이야. <laughs> 제가 이렇게 로드를 이렇게 수그리고 있는 이유가 미끼도 크릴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수평 상태로 들고 가만히 있어 버리게 되면 내려가면서 초리대가 탈탈탈탈 거리면서 채비 내림이 원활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숙여주는 거예요. 내려가면서 혹시라도 전갱이한테 미끼가 딸 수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내려주기 위해서 대를 이렇게 세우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수평 상태로 있으면 봉돌 당기는 힘하고 가이드의 줄이 라인이 걸리면서 탈탈탈탈 거리면서 내려오면서 탁탁탁탁탁 이런 식으로 내려오거든요. 자부가 많을 때는 그렇게 내려주면 미끼 다 따입니다. 그리고 입질이 뭐 늘 얘기하는 거지만 입질이 약할 때는 바늘 크게 쓰면 안 좋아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볼락, 저는 지금 볼락바늘 10호를 쓰고 있거든요. 입질이 약할 때는 바늘을 작게 쓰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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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리는데, 그렇지. 와, 입질 작살납니다. 작살나. 오, 전갱이 맞습니다. 와, 이게 이 입질을 이렇게 약게 한단 말이가. 이야, 정말. 와. 자, 전갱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방금 입질이 정확하게 <laughs> 말씀드리면 0.5mm 움직입니다. 초리대가. 그것도 초리대가 예민해야지 그 0.5mm가 눈에 나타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눈에 나타나도 안 해. 제가 방금 입질한 것도 0.5, 진짜 0.5mm. 0.5mm 살짝 움직일 때 챔질한 거예요, 방금. 지금 크릴을 쓰고 있기 때문에 크릴 미끼를 쓸 때는 대기 동작을 너무 오랫동안 하면 안 돼요. 자기 따먹히니까 이게 세워라 내워라 반응이 없다고 세워라 내워라 있는 것보다는 뭐 길어도 뭐 한 3분 5분 사이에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입질합니다. 그렇지. 와, 좋다. <laughs> 전갱이 전갱이. 내가 일부러 섰습니다. 앵글을 보여주려고. 야, 오랜만에 전갱이. 오, 요 사이즈 된다. 오유. 자, 전갱이 또 왔습니다. 고기 문다. 왔어. 아, 내려가면서 바로 와, 좋다. 요거 좀 사이즈 된다. 드랙 좀 많이 풀어놔야 돼. 아, 풀어놔. 야야야야야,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자, 전갱이 올라옵니다. 아, 미기 나온다. 그렇지. 와, 입질이 진짜 얇다 이거 새끼들. 자, 올라온다. 아, 사이즈 괜찮았는데. 아, 사이즈 괜찮았는데.
그렇지. 아, 지금 자, 다 성경이 퍽퍽하는 것 같은데 지금. 자, 좀 사이즈는 그렇게 뭐 빅 사이즈는 아니라도 계속 이렇게 뭐 한 25, 25 정도 되는 사이즈들이 계속 올라옵니다. 그렇지. 아, 정확하게 입질이 막 딱 얇게 들어오는 걸 딱 보는 순간 챔질 준비 딱 해야 돼. 근데 그 약은 입질을 계속 쳐다보고, 오, 사이즈 좋다. 우싸! 아, 괜찮죠? 이게 사실 거치대에 놓고 거치대에 걸고 계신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 그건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아까 말처럼 챔질 타이밍을 잡기가 좀 이렇게 입질이 얇게 들어올 때는 챔질 타이밍을 좀 한 템포 늦어요. 그게 거치대에 있는 거를 거치대에서 빼면서 챔질해야 된다는 게 좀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차라리 그냥 거치대에 두지 마시고 들고 있거나 바닥에 두고 있으면 게 좋죠. 대신 언제든지 바로 챔질할 수 있는 그런 준비 자세로 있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laughs> 챔질 타이밍을 못 잡습니다. 항상 손이 언제든지 팍 내려갈 수 있게끔 준비를 딱 하고 있어야 돼요. 들고 있어도 괜찮은데 들고 있으면 많이 힘들거든요. 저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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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놓고 집중합니다. 이렇게 딱 놓고, 오, 좋아요. 딱 놓고 집중해버립니다. 언제든지 챔질할 수 있게끔. 올라와. 자, 통영 전갱이. <laughs> 아, 요번에 챔질 좀 세게 했는데 불안하다. 아, 약은 임신데 챔질을 너무 세게 했는데. 네, 전갱입니다. 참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전갱이. 진짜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지난 주말에도 몇 분이 오셨는데 조금 채비를 좀 미흡하게 해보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근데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작심하고 그냥 한번 잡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아, 요거 미끼 딱 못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딱 못다. 물고 있다, 물고 있어요. 물고 있었어요, 물고. 설마 망상 알겠지? 그래. 아, 좋습니다. 전갱이. 자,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피 같은 전갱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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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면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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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늘 집어만 잘해왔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공미를 2장밖에 안 들고 왔어요. 우리는 이거 밑밥으로. 그렇지. 1타 1피다, 1타 1피. 좋아. 와. 아, 이 느낌이 안 좋은데, 근데. 왠지. 오오오. 오, 이거 힘 엄청 쓰는데, 이거. 야, 가짜 아이가, 이거. 설마. 오, 힘 장사다, 이거. 이봐, 불안. 오, 뭐야, 이거. 왜 이리 힘세지?
와, big size. Big size. <laughs> 이야, 힘이 왜 이리 세는데 이게 완전 돼지. 30은 좋게 넘어 보입니다, 이건. 우와, 와, 사이즈 좋다. 힘이 너무 센 거예요. 그래서 망상은 아닌데 너무 힘이 세다. 근데 와, 이거 완전, 완전 돼지가 올라옵니다. 와, 사이즈. 야, 좋습니다, 사이즈. 힘이 왜 이리 세지 이란데. 왕거이가 올랐어, 왕거이가. 그렇지. 야, 요거 입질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1타 1피로 나오는데 얘도 사이즈 좋습니다. 와, 힘쓰는 거 봐. 와, 장난 장사임이 장사. 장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사이즈 좋습니다. 야야야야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리 오나. 와싸. 돼지. 자, 돼지. 내려가자마자 바로 물었어. 제가 예전에 한번 유튜브 영상에서 모든 대상은 떨어지는 미끼에 반응을 한다 했잖아요.
바닥 찍자 바로 무는 입질하는 거는 대부분 그런 거예요. 떨어지는 내 미끼를 보고 와서 채비 정렬과 동시에 입질을 해버리는 거예요. 바로 확 덮치는 경우도 있고요. 우리가 이 감는 과정에 바닥 찍고 감는 과정에서 확 덮치는 경우도 있고, 떨어지는 내 미끼에 반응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바로 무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끼를 자주 자주 바꿔 끼워주는 습성이 좋은 게 바로 그겁니다. 1타 1피입니다. 1타. 1타 1피. 자, 보입니까? 잠깐만. 자, 선낚시했어요. 나름 먹을 만큼 잡았죠. 한 20마리 넘을 것 같은데. 저기 보면 사이즈 굉장히 큰 놈도 저 밑에 있습니다. 지금 몸통 빵이 빵빵한 놈이 저 밑에 있어요.